24개 팀이 아니라 21개 팀 출전.
21개 팀이고요.
예.
총 경기는 39개인데요.
예.
지금 이제 20번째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. 네, 네, 이제 경기 20번째 여성분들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.
20번째 경기요? 예. 오늘 시상식까지 다 끝나는 거예요?
네, 그렇죠. 시상식은 뭐 한 3시 40분에 4시쯤 이루어질 것 같아요.
3시 40분 4시요?
네.
네. 멋진 대회인데 이거 준비 기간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.
네. 뭐 <laughs> 어렵다면 어려울 수 있는데요.
네.
예전에 엘리트 운동도 해봤고 대회 경험도 좀 있어서 네, 그다음 포천 쪽에서 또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편하게 네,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 오늘은 시장배고 또 18일인가 의장배 또 진행하시는 거죠?
<laughs> 네, 포천시의회 의장대 제1회 대회를 또 18일날 같은 장소에서
네. 의장배. 이야. 그 규모가 좀 되는 대회를 연속으로 이렇게 치러내시네.
<laughs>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도와주신 분들 때문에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
대단하십니다. 예. 그럼 이렇게 이제 1회 대회가 되면 이제 매년 상례화 되는 거죠?
그건 이제 저한테는 권한 없고요.
예.
이제 체육회랑 시의회랑 뭐 이제 포천시에서 협의해서 이제 2회도 이제 해 주십시오 하면 이제 같이 협의해서 상의해서 하게 되고요.
아, 네네.
이번에는 뭐 다른 종목으로 가겠다 하면 이제 저희가 1년 정도나 이렇게 쉬었다가 다시 할 수도 있고, 그 내용은 제가 혼자 결정할 수 없고, 네, 체육회랑 다 상의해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. 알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그 경기 끝날 때까지 안전사고 없어야 되겠죠?
네, 그래서 전문적인 의료진도 지금 와서 대기하고 계시고, 네, 그다음 저희 연맹에서도 또 자격증도 되고 이제 다쳤을 때 바로 대처할 수 있는 인원이 준비 대기 중이라서 큰 사고 없이 경기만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네, 준비하고 있습니다.
예. 있어요. 음, 네네네. 네네네. 네네. 화이팅입니다, 부회장님.
네.